자, 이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이건 2부예요, 2부. 2부.
제가 이거 하겠습니다.
솔직히 이거 우리 반띵으로 한 번 더 하지 않을까? 그러다가 우리가 병원에 갈지도 몰라.
아, 그래. 그래, 이걸로 반띵하겠습니다. 자, 들고 있으세요. 제가 아주, 아주 똑 부러지게.
똑 부러지게.
이거 제 거.
야!
자, 아니, 정확히 나누기 위해선 이건 떼서 여기 먹으세요. 아니, 떼서 여기 놓고요. 정확히 반띵. 어?
응?
이거 제 거. 아, 그래서 이거 좀 먹겠습니다. 이게 준영이 거, 이거 루니 거. 아니, 오해하시는 분도 있는데, 얘 더 있어요, 더 있어요. 자, 먹습니다.
네. 자, 먹겠습니다.
3, 2,
2, 1.
어! 너무 매운 관계로 잠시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어! Oh, no!
이렇게 매운 과자는 안 돼요.
어!
우리 이따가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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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가!
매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.
어, 매워 보이네요. 아! 그럼 여기까지 ROONY TV 였습니다.